제가 한국에서 갖고 온 제 텀블러거든요. 이게 있고 없고가 제가 물을 많이 마시는지 안 마시는지에 굉장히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주더라고요. 저 비전베이커리 가서 피스타치오 사러 갑니다. 사가지고 와서 점심 먹고 입가심으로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피스타치오. 사랑, 사랑, 사랑. 아, 이게 이렇게 먹기 힘들 일이야? 아, 여기가 어디인고. 아, 그러니까 뭔가 날씨가 온도 높진 않은데 지금 되게 습도가 높고 뭔가 비 올 것 같아요. 빨리 하고 가야지. 줄이야? 아, 그 얘기를 했는데. 아, 더워. 팽이버섯이랑 두부 사야 되거든요. 제가 이 지점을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으니. 2, 2, 4, 10. 4개? 아, 골랐고요. 아, 아직도 안 나왔는데? 아, 아직도 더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일단 계산했어요. 트러플 페스토. 아, 너무 웃기다. 샤인머스켓. 이것도 하나 사고 싶은데. 피스타치오 냄새. 두께 봐요. 미쳤죠? 베이비 사이즈. 되겠지. 거의 다 왔어.
제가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지금 <laughs> 휘리릭 해가지고 된장찌개 끓이고 있거든요. 태국 고추 이거 올리려고 해요. 토이프님 유튜브에서 나온 레시피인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국에서 이 된장도 사가지고 왔어요. 꽤 그럴싸하지 않아요? 고추까지 올리니까? 이거 많이 올리면 태국 쥐똥고추라 가지고 너무 매울까봐 일단은 소심하게 두 개만 올렸는데 얼른 먹고 나가야 돼요. 뜨거우니까 여기 덜어 먹고. 이거는 곡물 샐러드인데 <laughs> 왠지 이 곡물이랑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얼른 먹고 가야 돼. 그리고 빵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 기대. 차잔 차잔. 먹겠습니다. 키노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먹는다. 잘라 먹으려고 <laughs> 미니 빵칼도 준비했어요. 미쳤다. 얘 피스타치오 잼이랑 그때 제가 바로 못 먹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먹었었거든요. 가위로 피스타치오 잼. 근데 이거 약간 차갑게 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냉동실에 얼진 않고 냉장실에 얼려가지고 이 크림이 차가워졌을 때 먹는 거지. 이러려고 돈 벌지 이런 거 먹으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약간 이건 플랑은 플랑이라기보다는 이게 너무 안에가 플랑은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너무 바닐라 크림인데? 너무 약간 묽어. 바닐라빈은 보이는데 플랑은 약간 여기 속에가 에그타르트처럼 조금 단단한 그 에그 필링을 플랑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근데 너무 약간 무너지는 크림이야 이게. 산책 갈 거예요. 한국입니까? <laughs> 너무 웃기다.
물과 아침 커피. 와, 너무 좋다. 너무 소중한 시간이네요. 저는 교회 가려고 준비 다 마쳤고요. 밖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오는데, 아니, 비가 왔다가 이제 좀 끝인 것 같아요. 아주 다행히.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이따가 태풍 온다고 하네요. 도망가야 돼. 오늘의 점심 메뉴는 항정살 수육입니다. 어제 항정살 사가지고 된장이랑 <laughs> 마늘이랑 버물버물해서 졸인 거고요. 이거는 여기 아래에 깔 양파 엄청 얇게 썰었어요. 채 칼로. 그래서 이 냄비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수육 완성이라거든요. 하는데 저는 집에 대파가 없어요. 샀어야 되는데 제가 몰랐어요. 다음번에 만들 때는 그냥 통으로 달라고 해야겠어. 항정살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돌려봅시다. 완성! 비주얼 미쳤죠? 이거는 항정살 수육이고 어제 먹다 남은 거 <laughs> 샐러드고 된장찌개 또 끓였어요. 너무 맛있겠죠? 먹어봐야겠어. 진짜 맛있겠다. 일단 수육 먼저. 이게 양파예요. 양파 풍미 미쳤는데? 양파를 채칼에 해가지고 얇게 썬 게 신의 한 수였다. 보이죠? 양파 카레 맛, 아, 양파 그 스프 맛 나요, 여기서. 대박이다. 약간 좀 탔네. 다음번에는 꼭 통항정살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잘할 수 있겠죠?
아, 완전 순삭했어요. 샐러드 다 먹었어요. 된장찌개는 배불러서 좀 남겼는데 뭐 이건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요. <laughs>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아, 저는 간식으로 프로틴 쿠키 그때 먹다 남은 거랑 커피 먹을 거예요. <laughs>
다른 코스트코 안 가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재보겠습니다. 우리가 평소 몇 그램을 먹었던 걸까? 한 200은 먹.
저녁으로 이터핀 프로틴 쉐이크 먹을 거예요. 이거 먹고 좀 공부할 게 있어요. 그 공부를 좀 하고 내일 또 갈 준비를 해야겠죠? 잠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아. 좋아하는 거 다 넣으시면 돼요. 야채, 청경채 이런 것도. 오늘은 아침에 태풍 때문에 일단은 재택근무라서 프렌치 토스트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계란이랑 이거 냉동실에 되게 오랫동안 자고 있었던 <laughs> 빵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재워놓고 냉장고에 넣어두겠습니다. 재료 중에서 이 블루베리랑 토마토도 먹어야 되고 아보카도도 지금 숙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따가 토스트랑 먹을 때 곁들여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1차로 팬에서 구웠고 못 참겠어가지고 <laughs> 그냥 아침으로 먹으려고 후딱 만들었어요. <laughs> 여기 띠용꼬 그 뭐지? 알룰로스 잔뜩 뿌렸습니다. <laughs> 1월 1일이야? 상당했다. 공부할 게 있어가지고 내려가서 공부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와, 이따가 먹으러 와야겠다. 대박 대박. Pumpkin cream cold. 비 안 온다고 한 거 취소할게요. 비 겁나 와요 또. Hi, can I have one blue ham croissant sandwich for here? 근데 여기에 두시네. 왠지 사무실에서 팔았던 게 이거 같아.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그래, 가자. 오늘 하루 아, 너무 습하다 진짜. 집에 왔고 이렇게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아, 오늘 진짜 엄청 습하다. 아, 바보 아니야. 아, 집에다 놓고 나서 헬스장 놓고 온 줄 알고 한참을 런닝머신 타시는 분 언제 끝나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여기 찾았어요. 그래서 일단 충전을 좀 해야겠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잘 못 말렸어요, 오늘. 다 먹으려고. 왜 없지? 이번 주는 좀 괜찮은 주이긴 하거든요. 근데 왜 나는 정시 퇴근을 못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어쨌든 집에 갑니다. 우바.
추워. 잠깐만. 왜 이렇게 춥지? 에어컨.
일단 점심은 가볍게 전부터 먹고 싶었던 마라 우육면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아, 이거 먹고 있는데 못 멈추겠어요. 어제 샀지. 어제 샀는데 벌써 한 통 다 먹었네. 보러 갑니다. 장바구니 가지고 갑니다. 네. 뭔가 조금 더 없는 것들이 있긴 하거든요. 이건가? 그냥 이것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이게 왜 여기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피스타치오, salted pistachio 이거 맛있어요. 이거 먹어봤죠? 이거 맛있겠다. 이거 궁금해서 하나 사려고요. Salty butter. 맛있어 보이잖아요. Salty vanilla인데 막 오, 이거다. Sesame saltine. 이거예요, 이거. 이 과자. 또 맛있어요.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아몬드 밀크 샀고요. 이거나 그냥 일반 unsweet나 다 비슷하긴 하거든요. 이거는 돼지고기, 스페인 돼지고기 목살 해 먹으려고 삼겹살 샀고, 이거 그냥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있고, 항상 먹는 블루베리 이렇게 샀고, 무화과를 이렇게 두 통을 샀습니다. 얘랑 얘랑 브랜드가 다르네, 지금 보니까. 이렇게 두 개 샀고요. 이게 salty butter beans? 이거 근데 보이시죠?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얘를 샀고, 이거를 첫 번째 슈퍼에서 못 찾아가지고 두 번째 슈퍼 가서 찾아가지고 그걸 샀어요. 네, 샀습니다. 근데 얘는 좀 궁금하니까 하나만 뜯어 먹어볼까요? 뜯어서? 뭔지 아시죠, 이 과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그 맛이다. 여러분, 홈런볼 우유 맛인가? 있잖아요. 그 홈런볼 우유 맛에 있는 그 크림을 이 초콜릿으로 만들어가지고 올린 맛. 딱 그 맛이에요. 약간 버터 맛이라기보다는 엄청 진한 우유 맛이네. 맛있네. 이거 우유 맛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다. 우유 맛이 엄청, 아니, 우유보다 약간 슈크림? 슈크림 맛? 딱 그 슈크림 홈런볼을 빈츠로 만든 맛이에요, 이건. 이름이 왜 이름이 한국어로 나오지? 생산적인 피터래요. 멘탈이라든지 어떤 삶의 지혜 이런 것들을 좀 되게 만화 그림체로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로 설명하는 건데 보여드릴게요.
Essential. Your time is too precious for anything else. Chapter 3: Relationship Dynamics. Relationships work like bank accounts.
갑니다. 가자.
함께 있어 더 외로운 너 어쩌.
It's usually my highlighter or whatever, but every time I go in my room, I know that's normal, but I don't know if I was explaining, but it like I have been lifting 3 times a week, I guess for 2 weeks now, which is pretty good for me. But this week, I think I'm just gonna do 2. And you know what? That's up to explain because I don't even know. Like, I just feel irritable and I don't know why. Okay, I'll do it tomorrow.
뭐 좀밖에 안 드린 것 같은데? 와, 하늘 맑은 거 봐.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먹고 있다가 컴퓨터 켜가지고 일할 게 좀 있어서.
그렇고 요게 겹겹이 입었을 때는 모르는데 티셔츠에다가 스웨셔츠를 그냥 어깨 위에 어부바처럼 두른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지.
요거 진짜 귀한 거 아시죠? 쇼핑 꽤나 해보신 분들은
고소해, 고소해. 저는 잠깐 한 10분 정도만 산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요새 너무 움직임이 적어가지고. 다. 어머 어머. 내일 먹을까? 저 팥은 못 먹고 이는 먹었어.